일로 가시죠 이제. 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람카맹 대학교에서 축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경 삼아서 나와봤습니다. 한번 축제 현장 좀 보여드리면서 한번 요 태국의 분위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바글바글하네.
공연도 하고 하나 봐.
아, 이렇게 시식도 주고요. 차타인데 뭔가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약간 그 알로에라가 들어있는 거네.
맛있어, 맛있어. 25바. 야, 진짜 이 축제, 야시장, 아, 분위기 좋습니다. 여기 젊은 친구들도 많고. 여기는 피자집. 예, 피자집이에요, 피자집. 아, 피자집. 피자를 네모나게 만들어서 팔고 있네. 맛있어 보입니다. 아, 여기는 10바트짜리 무빙인데 약간 이렇게, 이거 엄청 맛있어 보여. 아, 향기 너무 좋습니다. 맛있는 향이야, 맛있는 향. 아, 이 태국식 전, 해산물 들어가 있는 전인데 숙주랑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아주 기름에 푹 절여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진짜 먹어보면 엄청 맛있어요. 미트볼 만드는 기계. 이렇게 또 미트볼 만들어서 꼬치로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구워집니다. 이 소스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미트볼. 어우, 새우 만두.
돈이 없어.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4개 줘, 4개, 4개.
새우도 있고, 뭐 여기 이제 맛살도 있고요. 개당 10바트. 네, 소스 이제 피시 소스.
그거 뭐야?
Fish sauce, garlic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네요. 아, 좋습니다. 아, 두리안도 있어요. 두리안 지금 철이 아니긴 한데 가격은 좀 저렴하네요. 50바트. 와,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하나 사볼까?
와.
토핑이 아주 기가 막히게 돼 있네. 오코노미야끼인데 80밧, 70밧, 80밧, 80밧 정도 하네요. 80밧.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어 보여. 오, 이건 뭐야? 타코야끼. 이야, 이거 good, good. 10원빵, 10원빵 제대로 파네. 10원빵. 이거 향기가, 기름에 쩔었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이거 하나 먹어볼까 싶네요. 아니. 향이 너무 좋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뭐 장난감 같은 거 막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장난감 막 이렇게 팔고 있고, 사람이 엄청 많아. 뭐 야시장에 뭐 별게 다 있습니다. 뭐 물티슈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옷걸이, 뭐 생필품도 팔고 있고요. 아, 여기는 무껍, 무턱.
이거 맛이 없어.
맛 없어요?
시큼해.
<laughs> 이런 게 맛있죠. 돼지고기 튀김. 이거. 이게 맛있지, 이게.
사지 말고 작은 걸로.
아, 이 바삭바삭한 소리. 아, 예, ขอบคุณค่ะ. 알로이, 알로이. 어우, 제대로 해. 아, 쭈꾸미. 오, 쭈꾸미. 맛있어 보여.
10 บาทด้านนี้นะจ๊ะใครที่ไม่เคยชิมนะเค้กด้านนี้10 บาทด้านนี้นะจ๊ะ5 ชิ้นขึ้นไปชิ้นละ10 บาทไปเลย วันนี้นะจ๊ะ โรงงานมาเองนะคะ วันนี้โรงงานมาเองนะคะ
남대문 시장 코스프레네, 이거. 간식 파는 데고요.
พี่ขา
여기 세일즈 하는 누나 아주 박력 있습니다. 아, 재밌어요. 여기 옥수수 밀크가 있어요. 옥수수 밀크.
น้ำข้าวโพดค่ะ no sugar นะคะ ไม่มีน้ำตาลนะคะ
오, 홈밀. 예, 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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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No sugar.
No sugar, no.
Corn 100%
어.
Only corn.
<laughs> ใช่ใช่ใช่ 오, 그냥 진짜 옥수수 맛. 옥수수 맛이에요. 옥수수 맛.
No sugar นะคะ You can taste slushy.
그냥 옥수수.
아, 옥수수.
옥수수 우유. 옥수수를 짠 거야.
Only corn.
바나나 우유 같아.
근데 옥수수예요.
Only corn.
<laughs>
너무 같아. 너무 달아, 근데.
3개 100바트.
너무 달아.
아, 여기 이렇게 군 한 마리들 팔고 있고요. 개당 10밧. 다 뭐 거의 다 뭐 모든 음식들이 개당 10밧. 아주 저렴합니다. 와, 이렇게 음식을 사가지고 여기 공연하고 있어요, 이렇게.
มีสักวันแต่ไม่รู้เมื่อไหรที่ตัวฉันนั้นจะหยุดไว้ไม่ยอมเป็นใครที่โง่ถูกทำลายโดยคนรักเจ็บแค่ไหนก็พร้อมเข้าใจอยู่กันหาเธอให้ไว้เพื่อความทรมานอยู่ข้างในนี้อยู่ตรงกลางใจอยู่ที่ใจกลางความเจ็บปวดก็พร้อมจะมีไม่เคยคิดเลยสักนิดว่าชีวิตต้องมาพบจะทนอะไรอย่างนี้ฉันไม่ยอมไปปล่อยวางดวงใจให้กับคนที่เขาต้องการเธอ
오, 사진 찍는데 20밧.
น้องถ่ายรูปได้ครับตัวเล็ก20
오, 나랑 러? 찡 러? <laughs> 오. 아, 뭐 돼지도 있고 뭐. 아, 뭐 앵무새 막 싸우고 있고요. 색앵무. 이런 거는 좀 귀여운데, 아, 아까 저거는 좀 너무 무섭고, 이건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염소.
แบ่งกันค่ะ
야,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어요. 맛 없어요?
약간 물을 복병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 달잖아요, 결국.
이게 뭐지, 이게 안에?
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사탕수수 같은 거 같아. 그리고 이게 하얀 게 코코넛 베이스예요. 예.
약간 우유 같기도 하고.
맛있죠?
먹을만 하네요.
예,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생긴 것만 보고 좀 약간 거부감이 있는데.
우리나라 그런 건 줄 알았어.
<laughs>
약간 무슨 밥 있잖아요.
예.
나 그 밥 싫어하거든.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을만해. 뭐가?
아유타야에 갈 필요가 없어. 예, 아유타야랑 똑같기 때문에 아유타야에 갈 필요가 없지 뭐. 아, 이게 기념 사진도 찍고.
뭐야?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어?
야, 이제 뭐 귀신의 집도 있고.
진짜 열악하다.
야, 재밌냐? 어, 신난다. <laughs>
열악하다, 열악해.
야, 관람차. 이거 안전한 거예요, 이거. <laughs>
나는 못 태우지. 나도 못 태운다, 우리 애들. 약간,
아, 오늘은 이렇게 람카맹 대학교의 축제 현장을 잠깐 들러봤습니다. 태국에 놀러 오세요. 태국 너무 살기 좋은 나라.
재밌어요.
<laughs> 오늘도 이제 골프 열심히 치고 여기서 이제 저녁 한 끼 해결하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태국에 놀러 오시면 재밌으니까 뭐 부담 없이 이렇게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오셔도 같이 골프 치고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잠깐, 구독, 좋아요 안 합니까?
아, 구독, 좋아요, 네, 낯간지러워. <laughs>
구독, 좋아요는, 이분한테 힘이 됩니다.
힘이 됩니다. 아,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